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제품이 다 나가서 품절이 완전 다 되었다가 다시 재입고된 제품 중에 드디어 이 제품이 들어왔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이제 어떤 제품이 들어왔는지 입고 리스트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소개해드리고자 왔고요. 자, 첫 번째로 진짜 이거 그냥 전화 겁나 많이 왔어요. 진짜 재고 있냐는지, 재고 언제 들어, 입고가 언제 되는지 막 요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 제품이었는데, 호루스벤누 HVD G 천 그라운드 스프레더 비디오 삼각대라는 제품이 드디어 다시 입고가 되었습니다. 문의도 많이 보고 유튜브 채널들을 보고 이제 이거 타고 들어와 가지고 재고 언제쯤 들어온지, 재고 있냐는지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았었는데 드디어 이 제품이 입고가 되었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제품들은 다 영상 촬영했던 부분들은 다 카드로 올려놓을 테니까 제품에 대해서는 그, 그 영상을 참고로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호루스벤누 엠브이 백십 에프 유압식 비디오 헤드, 호루스벤누 엠브이 백 에프 유압식 비디오 헤드도 다 같이 들어왔습니다. 가성비적으로 상당히 좋은 제품들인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품절이 되어 버렸어요. 그래서 한동안 못 나갔는데 이번에 다 다시 재고, 재입고가 되었고요. 호루스벤누 엠브이 백삼십 에프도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. 요즘 아무래도 학교든 어디든 다 교육방송을 하고 인방을 하고 인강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영상 촬영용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문의를 하시고 많이 가져가시고 학교에서도 많이 주문을 해주시니까 그런 거 보면은 이제 비디오 삼각대랑 비디오 헤드가 상당히 많이 찾고 있는 제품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씨엑스 삼사칠공 에프 스탠딩 카본 모노포드도 입고가 되었어요. 자, 이런 제품들이 다 입고가 되었고요. 앞으로도 제 영상에는 입고가 되는 즉시 즉시 입고 영상 리스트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참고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에는 또, 또 다른 제품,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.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